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상훈입니다. 오늘은 미션, 비전 뭐 이런 얘기를 조금 해보려고 그래요. 보통 이제 사업을 하시면 제품 만들어서 팔죠. 그러니까 보통 일반적으로 그냥 자영업이나 뭐 소상공인이나 이런 분들은 그렇게 시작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스타트업 뭐 이렇게 사업을 좀 제대로 하겠다 하는 사람들은 이제 사업 계획서 같은 걸 이제 만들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사업 계획서를 만들기 시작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또 어디 지원 사업이라든지 이런 데 이제 하다 보면 이 사업 계획서라는 걸 써야 되는데, 이 사업 계획서 쓰다 보면 항상 나오는 게 미션과 비전, 그 다음에 핵심 역량이 뭐냐, 뭐 이런 얘기를 많이 해요. 그래서 이게 근데 뭐 깊이 생각 안 하던 이슈인데 또 이럴 때 한번 정리를 해보기도 하고 그렇게 하는데, 대부분은 이게 뭐 그렇게 중요하다는 생각은 못 합니다. 그냥 있으니까 쓰는 거죠. 그죠? 그렇게 하고요. 그 다음에 마케팅 캔버스에도 요 난이 있거든요. 요거 작성하는 난이 있습니다. 그래서 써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요게 미션이고 요게 비전이고 그 다음에 요게 핵심 역량이거든요. 작성하는데 우리가 요거 작성할 때 내가 그렇게 깊이 있게 하라고 안 하고 그냥 단어만 찾으라고 하고 넘어갑니다. 왜냐하면 이게 초기에는 그렇게 안 중요하고요. 이 프레임 차트에서 제일 중요한 건 사실은 요 value 찾는 거죠. 요 value가 사실은 이제 마케팅 컨셉인 거죠. 마케팅 컨셉이고 결국은 이걸로 고객을 끌어들이는 거니까 이게 마케팅 메시지입니다. 그래서 이게 사실은 이 차트에서 제일 중요한 거죠. 이제 요걸 기반으로 이제 마케팅 엔진을 설계를 하는 건데, 사실은 이제 요 세 개가 이제 언제 필요하냐면, 보통 이제 설계도 그리고 시운전할 때는 엔진 모델만 가지고 하죠. 요 엔진 차트 가지고만 하고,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수익 모델이 확인이 되면 시운전이 끝난다는 게 수익성이 확인이 되는 게 시운전 끝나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거 하면 이 사업하면 돈 벌 수 있겠다라는 게 확인이 되면 그 다음부터 이제 사업을 운영을 하면서 돈을 벌기 시작을 하는 거죠. 그래서 손익분기점 달성하는 게 일단 먹고 살아야 되니까 이게 생존입니다. 요거를 달성을 하기 위해서 이제 열심히 노력을 하는데, 요게 좀 되고 나면 두 가지 이슈가 있는데, 하나는 생산 시스템 구축할 때, 직원 시스템 구축할 때, 다시 말하면 조직을 구성하기 시작을 하면 이 조직원들의 방향을 하나로 이렇게 alignment를 해야 되겠다라는 니즈가 생겨요. 그래서 그때 그럼 우리 회사는 어느 방향으로 가야 되지? 라고 할 때 요게 필요해지는 겁니다. 그 시점에 이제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1인 기업이나 뭐 소상공인 같은 경우는 오너 자신이 이렇게 먹고 살만해지면 회의에 빠져요. 그래서 아, 목표가 없네? 어디로 가야 되지? 그러면서 이제 여기서 또 그냥 지지부진하게 이렇게 정체 상태에 빠지는데, 이때 이제 그 방향을 잡아주는 게 이 미션과 비전입니다. 그래서 이 미션과 비전은 내 방향을 잡아주는 거고, 그 다음에 이게 사실은 어떤 나한테 에너지를 주는 방향이 돼야 돼요. 근데 이제 이게 왜 그렇게 힘을 많이 못 받냐 하면, 사실은 여기에 쓰는 미션이나 비전이 내 안에서 나오는 게 아니라 보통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게 그냥 상품에서 나오거나 아니면 그냥 있어 보이게 하기 위해서 하는 그런 미션이나 비전들이 꽤 많아요. 그리고 보통 이제 홈페이지 만들 때 이런 거 자꾸 만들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나랑 이렇게 떨어져 있어요. 그래서 그게 나한테 에너지를 못 주는 거죠. 그래서 중요한 건 뭐냐면 이 미션이나 비전은 나를 움직이게 해야 되는 거예요. 내 가슴을 뛰게 하고 나를 움직이게 해야 되는 그런 미션과 비전을 찾아야 되는 거죠. 그래서 그런 걸 찾는 방법이 뭐냐 하면, 그러니까 제가 사용하는 방법은 이제 작성하실 때 질문을 보면 아시겠지만 그냥 평소 내 생각을 방향을 잡아야 되는 거예요. 오너 입장에서 오너가 평소에 내가 만들고 싶었던 세상, 그게 뭔지, 나는 어떤 세상을 만들고 싶어, 뭐 그런 것들. 그 다음에 이거는 사람은 이렇게 이 정도는 살아야 되는 거 아니야? 라는 그런 거. 그래서 그런 것들을 하나를 여기다가 이제 적어보라는 거죠. 그래서 처음에 이 프레임 차트 작성할 때 사람은 이렇게 살아야 돼, 세 가지를 쓰세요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그 세 가지를 그냥 쓰는 거예요. 근데 이거를 막 깊이 생각을 하면 내 속에 있는 게 나오는 게 아니라 그냥 내 머리에 있는 게 나오기 때문에 별로 힘을 못 받아요. 그래서 그냥 떠오르는 거 세 단어를 쓰고 그 다음에 내가 이루고 싶은 세상을 하나 그냥 대충 쓰는 거예요. 그리고 나면 이게 어느 정도 내가 잠재의식 속에 가지고 있던 그런 동기, 그런 것들을 여기다 이제 표현을 할 수 있게 됩니다. 그렇게 찾는 거고. 그래서 그런 게 되면 사실은 이거 자체가 내가 삶의 의미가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떤 에너지가 나올 수 있는 방향이 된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 차트 작성할 때 기억이 날지 모르지만 마지막에 제가 검증한다고 하면서 자, 이런 상품으로 이런 value를 이 사람들한테 주면 좋아하겠죠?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게 이제 요거에 대한 alignment를 하는 거예요. 자, 요게 뭐냐 하면, 자, 이렇게 우리가 미션이나 비전을 잡고 그 다음에 내가 제공하는 value 이런 걸 잡는데 중요한 건 뭐냐면 alignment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alignment가 이렇게 줄 세우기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로 이렇게 꿰어져야 되는데 이 alignment가 왜 중요하냐 하면 내가 하는 사업과 내가 하는 사업이 이거거든요. 내가 하는 사업과 내가 잠재의식 속에서 아니면 내가 마음속에서 이루고 싶은 방향과 이게 일치해야지 여기서 이 사업 자체가 의미가 있는 거거든요. 근데 뭐 그냥 이건 이거고 이거는 이거다라고 하면 그냥 사업은 사업대로 하고 이거 자체가 이제 이 에너지가 내 사업으로 안 내려오는 거죠. 그걸 하기 위해서는 이 alignment가 되게 중요하다고 제가 얘기를 하는 거고요. 그래서 초기에 프레임 차트 작성할 때 그걸 가볍게 한번 터치를 하고 지나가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 사람들이 이렇게 사는 사람이 많아지면 이런 세상이 오겠죠? 라고 이제 이렇게 연결을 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돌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자, 이렇게 된 다음에 내가 이런 value를 주면 사람들이 이렇게 사는데 도움이 될까요? 라고 질문을 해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내가 이런 value를 주는 것이 내가 바라는 세상을 만드는데 1%라도 도움이 되는가를 찾아보는 겁니다. 이게 1%라도 도움이 되는지를 찾아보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 사실은 이게 1%라도 도움은 되게 돼 있어요, 기본적으로. 근데 이제 이게 퍼센테이지가 너무 낮으니까 별 의미가 없는 거죠. 그 방향성을 찾아서 자, 그러면 이걸 통해서 내가 고객에게 이런 value를 주려면 이걸 통해서 내가 뭘 주길래 사람들이 이렇게 사는데 도움이 되는지를 찾아봐라 라고 하면 여기서 어떤 core value고, 영어로 하면 core value고 핵심 역량이라는 게 나와요. 이 핵심 역량이라는 게 뭐냐면 이런 value를 제공하기 위해서 내 안에 있는 어떤 역량이 발휘가 되는 거예요. 이 역량을 활용을 해서 고객들이 이렇게 움직이게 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이 핵심 역량이라는 게 사실은 그런 개념인데, 근데 이게 결국은 내가 이런 핵심 역량이 있기 때문에 이런 value를 만들어낼 수 있는 거거든요. 그리고 이 핵심 역량을 가지고 사람들이 이렇게 살도록 도와줄 수도 있는 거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게 사실은 value와 미션, 비전을 연결하는 일종의 고리 같은 겁니다. 그리고 이 핵심 역량이 결국은 나 자신이기도 해요. 이게 회사이기도 하고. 그래서 요 개념을 찾으시면, 그러면 이 핵심 역량이 결국은 내가 가지고 있는 일종의 파워인 거예요. 그래서 얘를 잘 개발하면 이게 더 파워풀해집니다. 그래서 이제 그거를 찾는 작업을 하는 거고요. 그래서 요게 alignment가 되는데 처음에는 내가 이런 value를 주면 사람들이 이렇게 사는데 뭐 크게 도움은 안 될 것 같을 수 있어요. 그죠? 예, 이게 한 1% 정도밖에 안 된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내가 앞으로 비즈니스를 하면서 점점 이 사업을 이제 사업이 변해갈 텐데, 그리고 value도 계속 이제 방향을 잡아 나간단 말이에요. 근데 그때 사실은 이 alignment가 잘 되는 방향으로 이걸 잡게 되면, 그러면 내가 하는 이 일이 내가 원하는 세상을 만드는데 도움이 되는 일이 돼요. 그러면 이 일 자체가 보람 있는 일이 됩니다. 그러면 설사 뭐 내가 예를 들어서 이걸로 뭐 떼돈을 벌지 않고 힘들고 아주 하찮은 일인 것처럼 보여도 내가 바라는 세상을 만드는데 이게 도움이 된다라는 걸 내가 알면 이게 내가 보람을 느끼는 거예요. 이게 이제 제가 늘 얘기했던 맥락을 파악하는 겁니다. 내가 하는 이 일이 어떤 맥락 하에서 있느냐, 어떤 맥락 하에서 하는 일이냐에 따라 이 일의 의미가 완전히 바뀌는 거죠. 그런 작업을 하는 게 이제 alignment고요. 그래서 그 alignment를 하는 데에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가 이 미션과 비전이 사실은 내 안에서 나온 거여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요게 되면 일단 자기가 스스로 사업을 하는데 방향을 못 잡고 있는 분들은 요 작업을 하면 방향을 잡기가 좀 쉬워져요. 그리고 내가 일을 하는데 에너지가 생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걸 조금 더 확산을 해서 조직으로 본다 그러면 사원을 채용을 할 때 이 mission and vision에 공감하는 사람들을 채용하면 도움이 되겠죠. 이런 세상을 만드는 거에 공감을 하는 사람들이 우리 회사에 많이 들어오면, 그러면 그 사람은 사실은 자기가 직장 생활을 하는데 그게 자기의 이상을 실현하는 데 도움이 된다. 그럼 그 사람은 이 회사에서 훨씬 더 적극적으로 일을 할 수 있고 그렇겠죠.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듯이 맥락을 파악하면 ownership이 생긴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ownership도 생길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내가 만약에 지금 사업을 하는데 일종의 매너리즘에 빠져 있다, 방향을 잘 모르겠다, 뭐 이런 분들은 사실은 이 미션하고 비전을 한번 체크를 해보시고 내 사업이 이 일을 이루는데 어떤 도움이 되는지를 체크를 한번 해보시면 그럼 이게 힘이 딱 생깁니다. 네, 그래서 그 포인트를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참고로 이제 제 케이스를 샘플로 말씀을 드리면, 저는 이제 이게 누구나 비즈니스를 하는 세상이 이제 제 비전이고, 미션은 사람은 독립해야 된다. 뭐 자유롭게 살아야 된다. 공동체를 이뤄서 함께 살아야 된다. 뭐 이런 개념이란 말이죠. 그리고 이 value는 뭐냐면 마케팅으로 사업을 제대로 하게 하겠다. 뭐 이런 거예요. 그러면 이런 거를 주기 위해서 제가 가지고 있는 핵심 역량이 뭐냐면 패러다임이에요. 그 다음에 정리. 이 핵심 역량은 뭐 두세 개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잘 보면 제가 하는 얘기가 대부분 패러다임 바꾸라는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정리를 해주는 역량을 제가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흩어져 있는 것들을 하나로 꿰가지고 깔끔하게 정리가 되도록 해드리는 거. 그걸 통해서 제가 사람들이 경제적으로 독립을 하고 경제적인 자유를 얻고 그 다음에 단골 커뮤니티에서 즐겁게 살면 이렇게 되는 거고, 이게 결국은 비즈니스를 쉽게 하는 세상이 되는 거죠. 이제 미션을 저는 이제 그렇게 표현을 한 겁니다. 그래서 이런 식에 되면 저는 그냥 지금 마케팅 강의를 열라 하고 있는데 저는 제 이상을 실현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식의 어떤 방향성을 잡게 되면 지금 내가 하는 일이 비록 힘들어도 큰 돈이 안 돼서 뭐 좀 시간이 오래 걸리더라도 계속 할 수 있는 힘이 생기는 거죠. 그런 식으로 한번 방향을 잡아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alignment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렸고요. 관련돼서 질문이나 의견이 있으신 분들은 채팅창에 올려주시면 댓글창이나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